이렇게 인기가 좋았나? 아, 나 작가 다 됐네. 내가 시나리오 만들면 이제 간지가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. 어디까지나 픽션이다.
멀어져 비겁한 나의 엘리꽃 어쩔 수 없는 정도라면 이쯤에서 내려내 구독자들과 함께 줄어도 난 기뻐.
사랑하는 안 대표.
태극기 틀딱콜 빠른 새끼지.
사랑하는 안 대표.
너야말로 고집하지.
이거
그 아저씨들 끼리끼리 나눠먹은 나도 그 아저씨들 거짓말도 모르는 착한 놈도.
힙합이라 그랬냐? 너 힙합을 알아? 인생 힙합이야. 형이 말이 힙합이야. 니들이 어떻게 뮤지션. <laughs> 진심으로 하는 말이다. 정신 차려라.
Yeah, 가짜뉴 집회 좀 나갔다 왔다 했다고 지들이 완장을 차나라 걱정은 돈특에 돈 따로 왔다리 갔다리 한 놈이 한둘이 아니야. 나까지 빡 돌아간 건 돈벌이 집회를 섞어놔놓고 그놈의 집회로 깝치고 다니는 안바닥 꼰대기 때문에 얼탱이 나가.
퍼킹 평양 올림픽. I'm chill.
사랑하는 안 대표.
왜 씨발 본인네들
당귀 이파리. 난 당귀 이파리 존나 좋아해.
사랑하는 안 대표.
독일하는 이 씨발년아.
너 씨발야나 먹지 마.
초에 시다발이 역할 오래 한다며.
누군지 몰라.
우리 벌레소년은 제가 정중하게 인사로 처리. 형사는 나이가 어리니까 처벌해줄 필요 없고. I'm chill, 칠라.
당귀 이파리 간지 못 먹어. 당귀 이파리.
아, 뜨거라.
학력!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내린 버릇 학력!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내린 버릇 학력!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내린 버릇 예, 그렇습니다. 털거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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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털거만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로 올렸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아, 미치겠네 진짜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로 올렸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로 올렸어. 너 나랑 사귀자. 뭔 개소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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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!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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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력. 싹 다 징역 보냅니다. 학력! 네, 죄송합니다.
아, 배고프나 봐. 배고파서 울고 있네. 자, 우리 꿀꿀이 밥 먹을까? 밥 먹자. 자, 우리 꿀꿀이 소고기 덮밥 먹자.
와, 어? 아, 맛있게 먹으렴.
음?
응?
아니, 젓가락이랑 숟가락 왜 들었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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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,
와, 꿀꿀아. 진짜 잘 먹는다.
젓가락은 왜 든 거야? 그렇게 먹을 거면?
예, 그렇습니다. 털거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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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털거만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 올렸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아, 미치겠네 진짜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 올렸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 올렸어. 너 나랑 사귀자. 뭔 개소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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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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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력. 싹 다 징역 보냅니다. 학력. 네, 죄송합니다. 학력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내 돈 벌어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. 싹, 네, 죄송합니다. 싹 다 징역 보냅니다. 학력. 징역 보냅니다. 위 싹 다 징역 보냅니다. 아, 미치겠네 진짜. 너 나랑 사귀자. 아, 미치겠네 진짜. 너 나랑 이미 퇴출됐고요. 학력. 유튜브 이미 퇴출됐고요. 한국어로 올렸어.
아!
유튜브 이미 퇴출. 아, 미치겠네 진짜.
아, 뒤질래?
너 나랑 사귀자. 뭔 개소리세요. 학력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내 돈 벌어먹는데 좀 부풀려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그 부분은 미안. 학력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학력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제가 내 돈 벌어먹는데 좀 풀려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
아, 야, 머리 안 감았잖아, 씨.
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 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
아, 나 저 새끼 오늘 진짜 죽여버린다.
아, 미치겠네. 뭔 개소리세요.
아, 내놔!
미치겠네. 뭔 개소리세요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. 한국어로 올렸어. 유튜브는 이미 퇴출됐고요. 아, 미치겠네 진짜.
아,
아, 미치겠네 진짜.
아, 나가 뒤져.
어?
어?
나가 뒤좀 좀 심한 거 아닙니까?
나가 뒤져.
벌레 소녀 있잖아요.
어?
네 음악은 존나 구려요.
나가 뒤져는 좀 심한 거 아닙니까?
뭐가 심해? 나가 뒤지라고.
아!
그럼 내가 이걸 접으면 되는 거야.
아니, 내가 머리 안 감고 그래서 이거 썼잖아!
얘기 안 했잖아요.
눈치가 없어!
얘기 안 했잖아요.
아, 됐어.
그 부분은 미안합니다.
아, 됐어. 이제 말 걸지 마.
어?
아, 이제 끝났어. 우리 동맹은 이제 끝났어.
말 걸지 말래. 말 안 걸 거야.
쉽게 말해 영구와 땡칠이 같은 꼴이 우파의 그걸 자랑 삼아 뿌려댄 놈 말고 보니 그건 자랑이 아니라 아스팔트 투쟁의 똥.
말 걸지 마세요.
사랑하는 안 대표 미친 대표를 만들어.
아니, 뭘 잘했다고.
말 걸지 마세요.
사랑하는 안 대표 미친 대표를 만들어.
아, 진짜 팍. 아,
거짓말도 착한 놈들. 너의 못 말리는 옷에 몇 안 남은 개 돼지들은 널 보고 외치네 만세. 그걸 보면 역해. 낭 떨어진 떨어진 덜 떨어진 한바들의 인생이 마치 쓰레기가 인간으로 완생한 것 같아. 악행의 폭로 폭포가 되어 더러운 카르텔을 향해 한 방울씩 모여 니들이 그토록 비웃던
야, 야, 진상이 두 개 채널 2 사줬대.
어?
저 진상이 두 개 채널 2 사줬대. 응. 아니, 비둘기가 얘기해 준 거야.
근데 말해놓고 나니까 큰일이네요.
커튼 닫어.
어?
나중에 다시 보기로 하고요.
커튼 닫어.
여러분 한번 합시다.
잠깐만, 호동이 엉
여기에 띵시.